안녕하세요. 안세진 사교댄스 앱이 있습니다. 그 앱을 전화 주시면 깔게 해드릴게요. 한번 쳐보세요. 안세진 사교댄스 앱을. 거기에 들어가면은 댄스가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실 내용은 고급 부르스, 뭐 고급이나 초급이나 다 그놈이 그놈인데 그냥 약간 좀 어려운 것 같아서 고급자를 붙였어요. 자, 이거는 안세진이 기초 부르스 보시면 이게 1번 발이 갑니다. 요거는 1번 발, 이렇게. 요건 1번 발. 자, 여기서 이거는 2번 발. 이렇게 이거는 3번 발. 자, 이런 식으로 제가 기초 부르스에다가 4번 발, 그리고 로타리 해서 갖다 놨어요. 자, 여기다가 아마 여기에다가 제가 고급 부르스 스핀을 붙여보겠습니다. 자, 스핀하는 것은, 자, 보시다 궁금한 점은 여기 전화번호 010-5570-8154 앱을 가입하세요. 1년이면 10만원이에요. 1년이면 10만원이고, 거기 보면은 여자 거부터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자, 스핀은 1번 발 가다가 이렇게 1번 발 가다가 만약에 스핀을 치고 싶어졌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디뎌 스핀이 있습니다. 이렇게 디뎌서 간다 그래서 제가 만든 그 무도장에 가면 사람이 많으니까 더 이상 못 가죠. 그래서 이렇게 디뎌서 가는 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2번 발 갈게요. 자, 2번 발은 이렇게 왔죠. 여보세요. 여기서는 two 스핀이 들어갑니다. two 스핀은 갖다 놓고 갖다 놓고 먼저 주고 한 바퀴 돈 다음에 이렇게 벌써 반 바퀴를 먹여줘요. 그래서 하나 둘 깽깽이 하나 둘. 사람 많으면 다시 돌아서 여기서 하나 둘 깽깽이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비벼 스핀은 바로 해도 되지만 3번 발을 주어가지고, 자, 이렇게 3번 발을 지그재그거든요, 동영상에. 그럼 비벼 스핀은 그대로 여자를 보내놓고, 이렇게 발을 보시면 제가 이렇게 발을 이렇게 제가 모아서 앞발을 모아서 비벼서 일자로 하죠. 일자로 하는 게 비벼 스핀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4번 발을 줄게요. 하나, 안세진이 4번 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밀고 올라가서, 자, 기다려 스핀이 되겠습니다. 기다려 스핀은 여자를 이렇게 보내서, 자, 정면에서 보시면 여자를 이렇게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넘어가서 갖다 놓고 이렇게 기다려 스핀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그 고급 브루스에서 보통 이제 bounding이라고 그러는데 왼발로 밀어주기가 되겠어요. 왼발로 밀어주기. 여자를 보내서 이렇게 왼발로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더블로 가서 밀어주고 다시 더블로 이렇게 밀어줘요. 요거는 이제 좁게 밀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시면 여기 이렇게 좁게 이렇게 좁은 데서 사람 안 데서 이렇게 좁은 데서 밀어주는 게 있습니다. 자, 요거 두 곡을 이게 두 개를 가지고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제 기초 브루스를 배우셔야 돼요. 제 거를 이거 보시기 전에 기초를 1번 발, 2번 발이 뭔지 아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 발을 여자를 이렇게 1번 발을 간 다음에 이런 식으로 1번 발을 간 다음에 여기서 디뎌 스핀은 이렇게 디뎌서 간다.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비벼 스핀은 그대로 이렇게 발을 모아서 가는 게 되겠습니다. 기다려 스핀은 여기서 여자를 놓고, 이거 안세진이 스핀만 모아놓은 데 있습니다. 스핀만 모아놓은 DVD 있는데 왜 이거를 그럼 여기서 하느냐? 기초 1번부터 5번 발이 되게 중요하다. 기초발에서 연결을 하려고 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 음악에 맞춰서 제가 한번 두 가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브루스는 음악이 짧아요. 브루스는 음악이 짧아가지고
그날 밤 난 잊을 수 없어. 세상에 떠나서 당신 밟아가며 말없이 흐르는 난 감출 수 없어. 창문에 부딪힌 빗방울 하나 세 번 세 늦었던 내 약속은 남긴 채로 밤이 지나고 새벽은 떠나갈 사람이여. 웃었지 노래소리 또 새벽 꼬마 인형 가슴에 난 기다려. 늦었던 내 약속은 남긴 채로 밤이 지나고 새벽은 떠나갈 사람이여. 웃었지 노래소리 또 새벽 꼬마 인형 가슴에 난 기다려. 꼬마 인형을 가슴에 난 기다려.
자, 제가 지금 방금 음악에 맞춰서 좀 초보자들 위해서 그 1번부터 5번까지 부르스 기초발을 하려고 했는데 음악이 짧아가지고 그냥 바로 스핀을 4가지 했어요. 그래서 복귀를 해드리면, 자, 복귀를 해드리면 음악에 맞춰서 이렇게 디디어 스핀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여기서 바로 발을 모아서 비벼 스핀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two spin을 했습니다. Two spin은 여성을 갖다 놓고 여기서 그대로 밀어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다려 스핀을 했는데 이거는 여자를 음악에 맞춰서 이렇게 네 개를 기다리는 건데 얼핏 보면은 다 그게 그거 같죠? 얼핏 보면 다 그게 같은데 좀 틀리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우리 모델분이 검정 옷을 입었는데 얼핏 보면 다 검정색 같은데 자세히 보면은 뭐 진한 검정, 다크 블랙, 뭐 블랙이 조금씩 틀리더라고. 근데 얼핏 보면 검정이지만 나름대로 또 이렇게 검정이 약간씩 색깔이 틀리듯이 스핀이 그렇게 1번부터 5번에서 맞춰서 쓴다는 걸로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bounding은 두 가지를 썼어요. 처음에는 길게 보냈습니다. 그래서 여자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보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두 번째는 넘어가서 보냈어요. 여기서 여성을 보내서 넘어가서 다시 한번 더블로 이렇게 더블로 보내서 다시 넘어가서 더블로 했습니다. 요거를 이제 짧게 쳤죠. 이거를 이렇게 여성을 짧게, 여성을 이렇게 짧게 이렇게 해서 음악 한 곡에 맞춰서 이렇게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변명이 있죠. 그 무덤에 가면은 변명 없는 무덤이 하나도 없대잖아. 무덤가 공동묘지 가면은 변명 없는 게 하나도 없대요. 뭐 아파서 죽었고 늙어서 죽었고 교통사고로 죽었고 물에 빠져 죽었고. 바닥이 솔직히 좀 미끄러워요. 저도 우리 모델분하고 저 평상시 연습을 하고 바닥 정리를 하면 되는데 서로 사생활이 바쁘다 보니까 저도 또 개인적인 스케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떤 분이 얼마 전에는 재미난 제 동영상을 보시고 선물을 보내셨더라고. <laughs> 오형제 고생하신다고 동영상도 보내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변명 아닌 변명을 하자면 좀 더 좋은 작품을 만들어 드려야 되는데 계속해서 보시면 앞으로 여기 보시면 이제 고급부스가 여기 카메라가 여기 갈지 모르겠다. 그래서 앱을 가입하시고요. 앱을 가입하시고 1년에 10만 원입니다. 그리고 계속 거기 업그레이드, 그리고 배경 깔리는 음악도 제가 팔아요. 먹고 살려고 별짓을 다 한다고 하시죠, 안세진이. 그래서 지금 배경으로 나오는 음악도 CD를 파니까 그냥 무도장에서 나오는 CD예요. 그냥 듣고 공부하시면 되고요. 계속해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